생소하시죠? 제가 첫 Fanmeeting을, <laughs> 팬미팅이 아니구나. 처음 팬분들과 소통을 제가 라이브 형식으로 했었거든요. 그때부터 보신 분이 있을까요? 브이라이브라고 지금은 이제 없어진 프로그램이, 아니 플랫폼이 있는데 네이버에서 했었어요. 네. 그거 할 때 너무 좋았어가지고 항상 라이브 방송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팬미팅 자리를 빌어서 <laughs> 굳이 굳이 <laughs> 굳이 굳이 이렇게 짧게라도, 네, 라이브 시간을 넣어봤습니다. 여러분 오픈 채팅으로 저랑 지금 소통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지금 이 시간이 또 소통의 획기적인 그 시간이지만 팬미팅 전체가 여러분들의 환호와 어떤 요청과 어떤 기대 그런 것들로 이제 팬미팅이 가득 찰 거니까요. 여러분 제가 입장해서도 계속 소통 열심히 해주시면은 훨씬 풍성하고 즐거운, 네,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여기에 들어오시는, 아, 저기 우다다 뜨고 있네요. 아, 예쁘다고요. 감사합니다. 아, 이모티콘에 하트가 너무 많네요. 아니, 이 시간을 빌어서 제가 뭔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저 포스터 만든 거 있잖아요. 그거 설명드리려고요. 어제 오시고 오늘도 신청해서 오신 분들이 되게 많다고 알고 있어요. 그냥 조용히 들으세요. <laughs> 제가 이 아이디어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냐면은 <clears throat> 유튜브 제가 브이로그 했던 적 있잖아요. 거기가 여긴가. 기억나시죠? 네, 거기에 마지막 4일째차 올리고 제가 걷다가 여러분은 지금까지 100분지 1회 김태리를 만나보셨습니다. 99회 김태리를 기대해주세요. 어머, 어머, 저게 뭐야. 짤방 올라갔네요? <laughs> 오, 막, 어제는 없었던 짤들이 막, 긴장하지 마. <laughs> 그 있잖아요. 그 어제 딴 얘긴데. 어머, 이게 무슨 소리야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아, 딴 얘긴데 제가 어제 들어가가지고 저희 소리 선생님, 송이쌤이랑 왜 카톡을 했을까요? 아무튼 제가 카톡을 할 일이 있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송이쌤이랑 카톡을 하는데 송이쌤이 그 짤방 보내주더라고요. 무한도전에 홍진경 <laughs> 선배님께서 지금 힘드신가요? <laughs> 아니요. 그게 너무 제 심정이어가지고 그거 너무, 네, 다시 저장했잖아요. 그거 볼 때마다 저장하는 것 같아요. 짤 너무 웃겨가지고. <laughs> 웃긴 짤이 너무 많네. 저거 지금 지쳤나요? 아니요. <laughs> 저거.
제 짤방도 많네요. 어머, 어떻게 이렇게 다들 준비를 하시고. 아니, 잠깐 들어보세요. 제가 <laughs> 팬미팅 그 설명회를 좀. 아무튼 그래서 그 99의 테리를 한번 찾아보는 그런 컨셉의 포스터를 한번 만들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뽑기 공을 생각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 있잖아요. 요즘에는 그 가챠 해가지고 요즘 초딩들한테 그렇게 인기가 많다면서요. 근데 제가 생각나는 곳은 휴게소 그런 데 가면은 뽑기통 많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휴게소 뽑기통 이렇게 가면서 뽑기통 보는 데마다 이렇게 막 찍었어요. 아, 어떻게 해볼까? 어떤 구도가 좋을까? 그러다가 결국 뽑기통을 이제 만들어가지고 했는데 요거 기억나시죠? 요거 티저 포스터로 나간 저긴데 여기 보시면은 깨알같이 요거 그 굿즈로 혹시 저기 만나셨나요? 그 제 아기 때 그 돌사진도 있고 여기 아기 때 앞머리 쥐잡아 뜯긴 것도 있고 <laughs> 여기 제 인스타 그 뭐지? 인스타 프로필도 있고 여기 희도도 있고 혜원이도 있고 이한이도 있고 뭐 많이 있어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많은 김태리 중에 하나를 뽑아보자 하는 포스터를 만들려고 했는데 근데 이게 컨셉은 너무 좋은데 무대를 이제 어떻게 꾸려가지? 이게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. 너무 귀엽고 좋은데 무대를 전반적으로 이렇게 꿰뚫는 뭔가 그런 컨셉은 안 되겠구나. 아, 그럼 이거 너무 좋으니까 티저로 하고 그러고 이제 저거 뭐야, 메인 포스터는 기깔나는 걸 하나 다른 걸 생각을 해봐야겠다. 그러다가 이제 집에 LP들이 제가 몇 개, 많지는 않아요. 집에 LP가 몇 개 있는데 LP가 너무 예쁜 거예요, 갑자기. 그래서 보는데 어? 아, 나는 배우고 내가 가수가 아니니까 Fanmeeting을 앨범 형식으로 꾸려보면 뭔가 연속성이 있잖아요. 왜냐면은 제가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<laughs> 만약에 다음 Fanmeeting이 있다면 그러면은 앨범 2집으로 하면 되는 거고 막 그런 생각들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생각하게 됐어요. 그래서 요게 이번에 나온 이제 포스터거든요. 이제 저희 너무 우주 대스타 대한민국의 자랑 그 디자이너님 계세요. 강구식 디자이너님하고 같이 이렇게 만든 건데 제 아이디어 많이 넣어주셨어요. 근데 하나를 말하면 이제 기깔나게 넣어주시는 게 또 디자이너님들의 그거 아니겠습니까? 제가 여기서 킥이 뭐냐면요. 이거 발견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눈에 보면은 하트가 있어요. 하트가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. 이건 제가 말씀드린 게 아니었거든요. 근데 해주셔가지고 요거는 계속 그 디벨롭을 계속 하는 과정에도 제가 눈에 하트는 빼지 말아달라고 이제 계속 했었던. 그래서 맞춰가면서 이제 만든 거예요. 너무 귀엽죠? 그러고 요 세련 버전이 있었어요. 요거는 이제 거의 끝날 무렵에 갑자기 이거 좀 너무 귀엽다. 귀여움에 너무 치중되어 있다. 그래서 이거 너무 이 사진이 너무 좋은데 조금 더 세련되게 한번 뽑아볼까 해갖고서는 이렇게 주신 거예요. 아, 이것도 너무 예뻐가지고 이걸 사장시킬 수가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굿즈 중에 그 굿즈 그 포토카드 5종 거기에다가 이제 했어요. 포토카드도 그거 뒤에 홀로그램도 제가 다 하나하나 선택해가지고 한 거예요. 근데 이게 또 제가 라고 말하면은 조금 그런 게 저희 회사 직원분들께서 <laughs> 너무 고생을 많이 해주셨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따가 오늘은 또 막공이니까 마지막 공연 때는 모두에게 다 같이 그 박수 네, 나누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 아셨죠? 예상 박수 생각하고 계세요? 아, 자, 잠깐 이제 소통을 좀 해볼까요? 근데 어제 제가 3시간 했대요. 3시간. 아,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긴 했는데 근데 조금 길게 한 것 같기는 해요. <laughs> 어떻게 3시간 괜찮으시겠어요? 네! 지금 이것도 사실 시간이 지금 이렇게 막 가고 있는 거예요. 제가 사실 이거 끊자고 하면은 지금 당장 일어나서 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3시간 괜찮으시겠어요? 네! 더 길게 해달라고요? 하루 종일이요? 24시간이요? <laughs> 근데 제가 알기로 진짜 먼 곳에서 오신 분들도 있고, 네, 어제 막 로스앤젤레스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막 그렇대요. 와, 어떻게 Fanmeeting을 보러 로스앤젤레스에서 서울에 오시죠? 아, 저 너무, <laughs> 너무, 너무 감사하고, 그래서 제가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, 그 Fanmeeting은 뭐다? 기세다. <laughs> 제가 어제보다 오늘 좀 더 이 말을 좀 <laughs> 많이 좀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같이 호응 좀 해주세요. Fanmeeting은 뭐다? 기세다! 자, 기세다! 그렇죠. 팬미팅 관객은 뭐다? 기세다! 우리 다 같이 힘내서 해보자고요. 자, 질문 2개 받습니다. <laughs> 질문 2개. 평균적으로 몇 시에 자요? 너무 피곤하면 저는 8시에도 자요. 너무 피곤하면 6시에도 자요. 근데 보통은 2시쯤 자지 않나? <laughs> 갭이 좀 있죠. 근데 너무 피곤하면 저는 5시에도 자요. 네. <laughs> 근데 보통은 2시 넘어서 잔다. 네.
Fanmeeting 끝나고 제일 먼저 할 일, 회식! 오늘 고기 먹을 거거든요. 여러분들 다 오늘 저매추 저녁 메뉴 추천드리겠습니다. 고기 드세요. 아셨죠? Fanmeeting은 기세다. 오늘 하고 나면은 다들 저처럼 아프셔야 돼요. <laughs> 너무 열심히 해서 막 <laughs> 온몸이 두들겨 맞은 것 같아. 그래서 이제 <laughs> 고기를 드시고 <laughs> 기운 차려서 내일도 행복한 일상 이제 하시는 거예요. 아셨죠? 네. 마지막 질문 받고, 아쉬우니까 마지막 질문 받고 넘어갈게요. 최근에 본 영화, 최근에 영화 말고 저 드라마 봤는데요. <laughs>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 <laughs> 아니, 그 웨이브에 웨이브가 아니다. 쿠팡에 HBO 쇼가 잔뜩 들어왔어요. 그래가지고 너무 행복하게 지금 하나하나 격파를 해나가려고 생각 중인데, 그 중에 그거 뭐죠? 그거 있잖아요, 그거. <laughs> 니콜 키드만. 아니에요. 그거 뭐예요? 빅리틀 라이즈! 네, 그렇죠! 그렇죠! 그렇게 호응과, 네, 그렇게 함께 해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. 빅리틀 라이즈를 제가 시즌 1을 보고 2도 이제 보고 있거든요. 정말 드라마를 참 잘 만들었어요. 여러분도 시간 날 때 보시고요. 네, 그럼 이제 이동해서 더 기세 좋게 Fanmeeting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따 봐요. 오늘은 뭐 입을지 기대 많이 해달라고. 망가.